화면을 보여주세요.
네, 선생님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
이정호라고 합니다. 이정호.
네. 지금 가운데
어떤 거 하실까요?
저도
맞추셔서 서주시면 되시고요.
이태석 신부요?
네, 저도 이태석 신부입니다.
네, 선생님 이렇게 할 때 약간 좀 이렇게 하자고 하는 거는 입안을 좀 더 어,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는데 이런 식의 미소만 지어주시면 됩니다.
예, 예, 예.
네, 자, 마흔여덟 배입니다.
네?
마흔여덟 배 생을 마감했습니다.
아, 마, 마흔여덟 배, 여덟 배, 여덟 배.
여덟이 리을 비읍, 네, 기역자가 뒤에 가거든요. 네네, 여덟 배 마을 사람들의.
네네. 네네.
네, 자, 가겠습니다.
네, 드리겠습니다.
아프리카를 울린,
아니, 아니,
아, 제가 사인 드릴 거예요.
아, 네. 아프리카를 울린 거룩한 인생, 이태석 신부. 의과대학을 졸업하고 사제가 되어 아프리카에서도 가장 오지라 불린 아프리카 수단의 남부 톤즈로 향한 이태석 신부. 오랜 내전으로 폐허가 된 곳에서 선교 활동을 펼치며 우물을 파서 식수난을 해결했습니다. 학교를 지어 학생들을 가르쳤고 아무도 돌보지 않는 환자들을 돌보던 그는 미처 자신의 건강을 돌보지 못한 채 지난 이천십 년 마흔여덟 배 짧은 생을 마감했습니다. 그러나 그의 정신은 계승되어 수단 어린이 장학회를 통해 후원금을 모아 톤즈에 학교와 병원을 건립하고 많은 학생들에게 교육의 혜택을 주며 톤즈 마을 사람들의 가슴 속에 영원히 기억되고 있습니다.
오케이. 네, 선생님 이제 하나만 남았습니다. 웃으셔야 됩니다.
<laughs> 네네.
네, 네, 네. 잘하면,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할 때는 딱 자연스럽게 톤을 좀 높이시네요. 네, 맞습니다.
어, 네네.
네, 자, 그대로 해주시면 되고 웃으시기만 하면 됩니다.
네. 아프리카를 울린 거룩한 인생 이태석 신부. 의과대학을 졸업하고 사제가 되어 아프리카에서도 가장 오지라 불린 아프리카 수단의 남부 톤즈로 향한 이태석 신부. 오랜 내전으로 폐허가 된 곳에서 선교 활동을 펼치며 우물을 파서 식수난을 해결했습니다.
학교를 지어 학생들을 가르쳤고 아무도 돌보지 않는 환자들을 돌보던 그는 미처 자신의 건강을 돌보지 못한 채 지난 이천십 년 마흔여덟의 짧은 생을 마감했습니다. 그러나 그의 정신은 계승되어 수단 어린이 장학회를 통해 후원금을 모아 톤즈에 학교와 병원을 건립하고 많은 학생들에게 교육의 혜택을 주며 톤즈 마을 사람들의 가슴 속에 영원히 기억되고 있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예.
선생님. 이런 식으로 선생님 연습할 때도요. 끊어 읽을 때하고 그 다음 끊어 읽을 때는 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음, 이게 아직 이해는 잘 안 돼요.
원.
이게 언이라고 하는 게.
네, 느낌만.
어,
느낌만 주시면. 그러니까 원이라는 게 뭐 역시 이거 보시면요.
네네.